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 그 가르침 따라 살게 하소서. 주와 선생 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서로의 발을 씻겨주듯 서로 섬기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르침대로 행하지 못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낮아지기보다 높아지려고만 하고 겸손하기보단 교만했고 베풀기보다 더 움켜쥐고 더 군림하며 살아왔던 부끄러운 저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님, 이런 저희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당신의 겸손과 섬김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를 낮게 여기기 전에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받기보다 먼저 베풀며 섬김의 도를 배우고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늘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